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한 남자 통계파랑 기파랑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에스피에스에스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SAS, 세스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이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제 에스피에스에스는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이제 GUI, Graphic User Interface라 그래서 이제 뭐 마우스로 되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어, 그에 반면에 이제 본격적으로 syntax, 어, 옛날에 뭐 도스를 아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옛날에 이제 그 뭐 명령어를 입력해서 그렇게 뭐 윈도우 구십오 그게 나오기 전에 그게 하던 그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예, 그런 시절에 뭐 이제 syntax라고 하는데 그 명령어 기반으로 이제 프로그램들이 이제 통계 패키지에서 이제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예, 그 중에서 좀 이제 사회과학에서 좀 오랫동안 좀 썼던 프로그램 중 하나가 바로 이 세스라는 프로그램이에요. 뭐 SPSS 같은 경우도 물론 사회과학용으로 이제 만들어진 패키지지만 SAS 같은 경우가 좀 더 뭔가 빅데이터를 다루기에 좀 더 이제 뭐 괜찮은 프로그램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제 SAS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구매하기에는 워낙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뭐 학교나 기관에서 이제 구매해서 쓰는 편인데요. 이제 여러분들 학교에서 아마 이제 깔려 있는 거 이제 보통 뭐 쓰는 그런 경우가 아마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제 여기에 이 프로그램은 어, University Edition이라 그래서 이제 무료 버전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뭐 이제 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그 다운로드 설치 부분과 관련돼서 이제 블로그에 이제 그렇게 써놨으니까 어, 그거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 세스라는 프로그램은 어, 이제 뭔가 기본적으로 이제 syntax 명령어 기반으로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에스피에스에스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이제 뭔가 방대한 양을 이제 데이터를 처리를 할 수 있고, 좀 더 뭔가 이제 어, 고급진 방법론을 좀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그러면 일단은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그 SPSS 할 때 그 단순회귀 분석하는 법을 이제 보여드렸죠. 오늘도 똑같은 자료와 똑같은 변수로 한번 단순회귀 분석을 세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제 명령어 제일 먼저 보통 시작하는 거는 proc이라는 이제 프로시저를 뜻하는 proc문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reg, regression이죠. reg data, 데이터를 한 다음에 이제 보통 워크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제 하게 됩니다. 워크 그리고 이제 자료, 예, 지난번에 썼던 그 자료입니다. 그리고 문장이 끝나면은 세스에서는 항상 세미콜론을 이렇게 이제 붙여줘야 됩니다. 엔터를 치기 전에 세미콜론을 항상 붙여줘, 붙여줘야 이렇게 오류가 나질 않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회귀 모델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모델, 종속 변수, 종속 변수는 하고 이제 독립 변수, 그리고 이제 슬래시를 이제 한 다음에 이제 옵션을 좀 넣어볼 거예요. std 씨엘비 그리고 씨엘아이, 씨엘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옵션까지 넣습니다. 예, 그리고 run 실행해라, quit 나가라, 예, 뭐 끝내란 얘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회귀 분석 같은 경우는 이런 정도로 해서 코드를 짤 수가 있어요. 뭐, 예, 뭐 지금은 이제 그냥 단순 회귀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이제 옵션 같은 거 특별히 넣지도 않았고 해가지고 이제 뭐 구문 자체가 그렇게 뭐, 예, 어렵게 쓰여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예, 단축키는 보통 이제 에프삼을 하게 되고요. 예, 로그 값을 이제 거쳐가지고요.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뭐 지난번에 이제 SPSS 했을 때에 비해서 좀 더, 예, 길게 나오죠. 지난 물론 에스피에스에스에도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분산 분석표, 뭐 R square, 그리고 이제 뭐 계수의 유의성, 이제 모수 추정이라고 이제 나오죠. 뭐 이제 다만 영어로 된, 됐다는 측면에서 에스피에스에스보다 좀 더 <laughs> 약간 지식이 좀 필요하다는 것을 아마 아실 수가 있겠고요. 뭐 이건 그냥 표본, 이제 표본이 뭐 팔십삼 개인데 이 중에서 뭐 이제 뭐, 뭐 여러 가지 뭐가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뭐 이게 그래프 같은 것도 밑에 좀 나오고 있죠. 예, 산점도라고 하는데요. 보통 뭐 이제 잔차, residual이라는 거 잔차란 뜻이죠. 뭐 fit plot, 뭐, 뭐, 뭐 적합 plot, 뭐 이런 것들 뭐 뭐라 뭐라 막 나오는데, 어쨌든 SAS 같은 경우는 어, 에스피에스에스처럼 막 엄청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어느 정도의 그 명령어 프로그래밍을 하는 그 과정을 좀 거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일정 부분, 예, 많이 좀 예, 공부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이고요. 어, 주로 이제 현, 요즘은 뭐 한물 갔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뭐 그런 교수님들도 좀 많이 봤는데, 어, 아직까지는 그래도 보건의료 통계 쪽에서는 저 미국에다가 좀 코드표를 좀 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도 많이 쓰고 있다고 하니 그쪽 전공자분께서는 반드시 SAS 구문, 예, 구문이 뭐 syntax 쓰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 치고는 뭐 아주 어려운 것도 아니고 뭐 비교적 쉬운 편에 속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꼭 익혀두실 필요가 어, 있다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